안녕하세요, 뉸누 냔나입니다. 오늘은 미사사후기 찍어볼 건데요. 저는 일단 이런 박스였어요. 예전에는 막 이렇게 손에 딱 들어오는 크기였는데 이번에는 커가지고 좋았어요. 하여튼 한진 택배로 왔고요. 제가 이거를 먼저 뜯어봤는데 이렇게 있어요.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소개해 볼게요. 일단은 뭔가 아크릴 물감 샀어요. 제가 지금 수채화 물감밖에 없어서 채색할 때나 막 유광 바니쉬 바를 때 되게 다 번지고 그랬거든요. 아크릴 물감은 안 그러니까. 근데 얘가 되게 쌌어요. 오, 되게 쌌는데 6,000 얼마였나? 아크릴 물감 치고는 되게 쌌어요. 이걸로 이제 이 물감으로 영상 올릴 거고요. 아크릴 물감 샀고요. 그리고 이렇게 뽁뽁이에 담아온 물건들이 있는데 이렇게 담았어요. 일단은 이거 6칸 토핑함 하나 샀어요. 이게 돈이 1,000원으로, 그러니까 1,000원 단위로 맞추려면 이게 필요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샀고요. 그냥 돈 맞추려고 산 거예요. 그리고 다 붙였다. 이거는 제가 진짜 이거 <laughs> 너무 갖고 싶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 샀어요. 뭐야? 되게 작더라고요. 이거 봐봐요. <laughs> 진짜 작아. 이게 통통 물고기 C인데 소량 소자 거 소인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진짜 귀엽다. 그래서 이거 나중에 종류별로 다 살 예정입니다. 귀여운. 일단은 이렇게 왔고, 그리고 이거 샀는데 이거는 디피 인형이에요. 디피 인형인데 저는 이거 앉아있는 푸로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게 없길래 어떻게 찍는 거야. 근데 그게 없더라고요. 다 품절됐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 산타 푸. 안 세워져. 안 세워지는데? 안 세워진다.
이렇게 세워야겠네요. 세워질 줄 알았는데. 하여튼 이렇게 산타푸 이렇게 세 종류 2,000원에 샀어요. 세 개인데 2,000원밖에 안 해서 싸기도 하고 되게 이뻐서 샀어요. 근데 안 세워져가지고 좀 그렇네요. 그리고 이건 다 그릇 종류인데 이거는 오목 접시예요. 오목 접시. 오목 접시를 샀어요. 5개 3,500원입니다. 이렇게 5개. 5개 샀고, 그 다음에는 안 뜯었다. 참, 네, 이거는 오목그릇이에요. 이런 거 왜 이렇게 많지? 많지? 이런 게 너무 많은데? 옛날에 안 그랬는데 지금 다 이래요. 왜 이러지? 네, 하여튼 오목그릇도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라탕 그릇. 이거 냐냐가 너무 갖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막 이거 훔쳐갈라 했는데 내가 막았거든요. 하여튼 냐냐가 그라탕 그릇 너무 갖고 싶다고 전해달라네요. 얘도 이런데? 왜 이러지? 하여튼 그라탕 그릇 5개. 얘도 3,500원? 얘네 다 3,500원이에요. 이렇게 샀고, 그 다음엔 제가 제일 기대했던 거 오이마루 샀어요. 오이마루. 이걸로 몰드 뜨려고. 아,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오이마루. 와, 되게 생각보다 작네요. 느낌 이상해. <laughs> 이거 비누 느낌 같은데. 여튼 오이마루도 샀습니다. 이거 나중에 몰드 떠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덤이 왔는데 되게 많이 왔어요. 4개 왔어요. 4개. 제가 32,000원치 샀거든요. 32,000원치 샀는데 이만큼 와서 너무 좋네요. 덤은 이렇게 왔어요. 잠깐 끊겼네요.
이렇게 4개 왔는데 제가 다 안 산 것들밖에 안 왔어요. 이거 무늬가 뭔지 모르겠는데 망한 거 준 거 같기도 하고, 망한 건지 아니면 원래 이런 건지? 원래 이런 거예요? <clears throat> 탄 거 같아요. 되게. 하여튼 이거랑 이거는 접시. 아무 무늬 없는 건데, 이거 되게 저는 눈에 안 보여가지고. 하여튼 되게 원하던 거 같아요. 그리고 이거 진짜 이거 살라 했는데 이거 덤으로 보내주셔서 진짜 감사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 두 배 한 것 같은데? 아, 뭐지? 하여튼 <clears throat> 되게 없는 것들 보내주셨고, 이렇게 그릇을 좀 많이 샀어요. 네, 참 많네요. 이게 다 그릇들인데 그냥 다 담아요. 오, 꽉 찼어. 네, 이렇게 산 거는 이게 끝이고요. 진짜 나중에 이걸로 꼭 복제해보고 싶네요. 통통 물고기 진짜 귀엽다. 네. 이렇게 냔냐냔냐의 미사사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